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세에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자, 오늘은 꿈꾸는 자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전에 제가 초고령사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초고령사회라고 하는 것은 전체 인구의 65세 이상이 20% 이상이 될 때 초고령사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고령화사회, 고령사회, 초고령사회 이렇게 나누는데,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2024년 12월 23일부로 65세 이상의 인구가 20% 이상이 되는 초고령사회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고령화 사회냐, 고령사회냐, 아니면 초고령사회냐라고 했을 때 아직은 미국은 고령사회예요. 14% 정도의 이 노인 인구가 65세 이상의 노인 인구가 있고요. 2030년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미국도 초고령사회로 진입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와 같이 전 세계가 늙어가고 있어요. 고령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노인이다, 늙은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사실은 정확한 표현인데 그게 나쁜 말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감상 별로 좋지 않은가 봐요. 그래서 노인회라고 하는 것보다는 원로회, 그리고 노인 그거보다는 시니어, 그런 뭔가 좀 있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거죠. 플로리다에서 사역할 때 미용 재료상, 즉 뷰티 서플라이라고 하는 것을 그 지역에 가장 큰 것을 두 개나 가지고 있던 그런 성도가 있었어요. 토요 새벽 예배 끝나고 나면은 자주 식사를 대접하곤 했는데 어느 날은 맥도날드를 가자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주문을 하는데 보니까 시니어 커피, 그러면서 자기 커피는 시니어 커피를 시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그분 나이가 그때 당시에 57살이었거든요. 아니, 57살에 돈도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 참 쫀쫀하게 시니어 커피가 뭐냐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맥도날드의 시니어가 55세 이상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골프를 이렇게 치시는 분들 계시는데, 골프에서는 이제 남자가 치는 그 티박스가 있고 또 여자가 치는 티박스가 있고 젊은 사람들 또 힘 좋은 사람들이 치는 데가 있는가 하면 이제 경로 우대 좌석, 즉 시니어들이 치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골프에서 시니어는 몇 살부터일까요? 공식적으로 예, PGA나 LPGA에서 시니어는 50세부터입니다. 이렇게 세상살이에 있어서 젊은이와 늙은이, 청년과 노인을 구분을 합니다. 왜 이렇게 구분을 할까요? 거기에는 연령별로 해야 할 일과 또한 체력을 포함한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들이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도 역시 이 세대 또는 나이에 대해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너희의 젊은이들은, 너희의 늙은이들은 하면서 구분을 하고 있는 거죠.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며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조차 이렇게 젊은 사람과 연세 드신 분들을 구분하는 이유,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떻게 간밤에 잘들 주무셨습니까? 불면증 때문에 못 주무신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그럼 잘 주무셨고 지난 밤에 꿈은 좀 꾸셨어요? 꿈을 꾸긴 꿨는데 무슨 꿈을 꿨는지도 모르는 그런 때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이 꿈을 꾸는 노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왜 나왔을까요? 첫째로 꿈꾸는 노인이라고 하는 표현의 배경은 다름 아니라 성령 충만의 현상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옛날 노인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낮잠을 너무 곤하게 또 오래 주무시고 그러면 저 어르신이 저승잠을 주무시나 보네 그러죠. 들어보셨습니까? 중부매일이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에 보니까 거기 기자가 써놓기를 잠의 종류는 20여 가지가 넘는다라고 하면서 쭉 써놨어요. 그 중에 저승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저승잠은 건드려도 우리가 보통 업어가도 모른다 그렇게 얘기하죠. 잠잘 시간이 아닌데도 업어가도 모르리만큼 깊이 자는 그 잠을 저승잠이라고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반면에 설 익은 잠 또는 설친 잠, 그런 잠들을 뭐라고 했냐면 선잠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어설픈 거죠. 덜 익은 거죠. 저승잠을 포함해가지고 단잠을 잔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편안한 잠. 그래서 조금 전에도 꿈을 뭘 꿨는지 안 꿨는지 모르고 안 꿨어요. 그리고 잘 잤어요 하셨는데 그럼 평안한 잠을 주무신 거예요. 보통 우리가 꿈도 안 꾸고 잘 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꾸어 말하면 꿈을 꾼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선잠, 덜 익은 잠을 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자녀들이, 청년들이 아니라 늙은이가, 노인이 꿈을 꾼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특히 한국 언어에 보면 영어는 잘 모르겠지만 노인과 잠, 노인과 꿈에 관련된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지요. 대표적인 것이 늙으면 잠도 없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뇌과학자들이 연구한 것을 보면은 연세가 들어가면 이제 체력이 떨어집니다. 동시에 깊은 잠의 시간은 줄고 얕은 잠의 시간이 상대적으로 늘어간다는 거죠. 깊은 잠을 자면은 꿈도 안 꾸는데 얕은 잠을 자면, 선잠을 자면 계속 꿈을 꾸는 거죠. 그러니까 연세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체력도 떨어지고 깊은 잠을 못 주무시니까 꿈을 꿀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젊은이들은 짧은 시간 잠을 자도 깊은 잠을 자기 때문에 꿈을 꿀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꿈도 안 꾸고 잘 잤어요 하는 분들은 건강하신 거예요. 그런데 잠을 잘 가능성이 줄기 때문에 선잠을 주무신 분들, 이런 분들은 막 꿈자리가 뒤숭숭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꿈을 꿀 가능성도 많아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는 왜 늙은이는 꿈을 꾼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자녀들, 청년들 이야기해놓고 늙은이는 꿈을 꾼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 그 배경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의 강림 사건이 나옵니다. 초기교회 성도들이 성령 강림을 체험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죠. 그러자 가만히 있지 못하고 예루살렘 거리로 뛰쳐나와서 그들이 두려워서 전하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그 1절부터 4절 이후에 쭉 보면 각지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들이 하는 말소리를 듣는 거예요. 제자들이 성령 충만해가지고 막 말하는데 보니까 이 사람들은 그 유대 지역을 떠나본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각지 전 세계의 말로 막 랄랄랄라 뚜뚜따따 하면서 방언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해가지고 놀라면서 기이 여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굉장히 혹평을 하는데 사도행전 2장 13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사람들이 막 이제 목소리가 커지고 그 다음에 그냥 막 흥분해가지고 막 말을 하잖아요. 그 증상에 보니까 목소리 커지고 흥분하고 막 얼굴 벌게지고 그 모습이 술 취한 사람하고 거의 흡사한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막 흉보면서 욕하기를 저 대낮부터 술 마시고 술주정한다고 그러면서 막 흉을 보고 욕을 한 거죠. 그러자 사도 베드로가 나서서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자, 14절부터 15절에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여기서 이 일이 뭡니까?
지금 너희들이 술 취했다고 흉보고 있는데 그 일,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됐는지 그 일에 대해서 내가 너희들이 알 수 있도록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15절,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니라. 지금 시간을 봐라. 제3시다. 유대의 시간으로 3시면 로마의 시간으로 이야기하고 오늘날 시간으로 얘기하면 아침 9시예요. 아침 9시부터 술 취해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는 거죠. 저 노숙자들 또 알코올 의존증이나 알코올 중독자들이 아니고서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죠. 더더욱이 아침 9시면 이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어떤 시간이냐면 유대의 전통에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기도 시간에 술 취해가지고 막 소리내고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그때 당시에 또 율법으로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당신들이 이 사람들이 술 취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고 하는 거죠. 이어서 하는 말이 16절부터 17절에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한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항변하기를 여러분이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 놀라고 기이 여기는 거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충격적인 일로 받아들일 것만이 아니라 이미 수백 년 전에 예언자 요엘을 통해서 예언된 일이 실행된 그 사건일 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죠. 요엘이 뭐라고 얘기했는데요? 그 우리가 본 17절 말씀, 말세, 즉 메시아가 도래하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만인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그러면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비전을 품게 되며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러면서 베드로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장면, 이 모습이 바로 성령님이 임하셔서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것이 실천되어진 그러한 모습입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꿈꾸는 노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게 된 그 배경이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의 결과로 나타난 이야기다라고 하는 거죠. 둘째로 꿈꾸는 노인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그래서 꿈꾸는 자켄이라고 그랬는데 자켄이 뭡니까? 라고 지금 하시는데요. 요엘 선지자는 예언, 환상, 꿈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죠. 그러면 예언은 무엇인가요? 환상은 무엇이며 꿈은 무엇입니까? 먼저 사전적으로 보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예측해가지고 선포하는 거예요. 또한 환상은 뭐냐 그랬더니 깨어있는 상태에서, 즉 뭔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정상적인 상태에서 하늘의 신비를 접하는 것, 그게 바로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꿈을 꾼다. 아, 그건 우리가 알지요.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꿈을 꾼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그 꿈을 꾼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수면 상태에서 환상을 보는 것, 즉 수면 상태에서 하늘의 신비를 접하는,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꿈을 꾸는 거예요. 사전적으로는 이렇게 예언과 환상과 꿈에 대해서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한마디로 우리가 종합을 해본다면 무엇이냐면 바로 비전이다 또는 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녀들이 비전을 품게 되고 자녀들이 길을 보게 되고 또 청년들이 비전을 품고 청년들이 길을 보게 되고 연세 드신 분들도 역시나 비전을 품고 길을 보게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세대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방황의 세대다. 또 답이 없는 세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꿔 얘기한다면 꿈이 사라진 세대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무기력하고 활력이 상실된 그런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볼 때 다 활동하고 다 뭔가 활기차게 돌아가는 것 같지만 정작은 그 속에 의미와 본질을 잃어버린 상태로 살아가는 거죠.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보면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사데교회의 그 목회자에게 편지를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너의 모든 행동 거지를 알고 있다. 겉으로는 사는 것 같지만 살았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꿈이 없고 길을 못 찾았던 교회가 바로 사데교회였죠. 그런 교회를 한마디로 규정하기를 살았다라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몸담고 있는 우리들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주간 뉴스파워에 보니까 김정권이라고 하는 장로님이 대구대 명예교수였고 또 침산교회 원로 장로님이신데 그분이 글을 썼어요. 거기에서 사무엘 울먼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 사무엘 울먼은 70세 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해서 그가 80세에 죽었는데 그 죽기 전까지도 글을 썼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죽기 전에 수필집을 발행했는데 제목이 인생의 정점에서 라고 하는 수필집을 냈어요. 어떤 것이 인생의 정점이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주제들을 가지고 썼는데 그 중에 청춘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 청춘의 한 부분이 누가 청춘인가 라고 했는데 사무엘 울먼이 이야기하는 청춘은 나이가, 피부의 탄력성이, 신체의 활력이 청춘을 가늠하는 그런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정작 이 사람이 청춘이냐 아니냐라고 구분하는 그 기준은 그 사람에게 꿈이 있느냐 없느냐. 나이가 젊은데도 꿈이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미 청춘이 아닌 것이고, 연세가 들었어도 내게는 꿈이 있어요 라고 한다면 그는 아직도 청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무엘 울먼 자신도 평생 꿈을 꾸고 살다가 죽을 때 비로소 바로 인생의 정점에서 라고 하는 수필집을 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데교회만이 살았다라고 하는 이름은 있지만 죽은 자일까요? 오늘날의 세대들과 우리들의 교회는 이러한 규정과 표현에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자신 있게 우리는 살았지만 죽은 교회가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의 세대가 젊은이들이나 연세 드신 분들이나 구분할 것 없이 사데교회와 같은 사람들, 즉 꿈이 없고 길을 못 찾아 헤매는 그런 인생들이 살고 있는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그런 세상 속에서 교회는 왜 있어야 될까요? 더더욱이 인생을 조금 더 오래 산 사람들은 왜 우리가 살아 있어야 될 존재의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젊은 사람들 향해서 연세 드신 분들이 요즘 것들은 하면서 젊은 사람들이 어르신들을 공경할 줄 모른다라고 하면서 호통을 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젊은 사람들이 어른들을 알아봐주고 어른들을 존중해주는 것은 젊은 사람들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더 오래 산 사람들이 살아있는 이유를 갖고 그 살아있는 이유를 나타내 보일 때 젊은 사람들이 배워서 연세 드신 분들을 존중할 수 있게 되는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로 후세에게 꿈을 심어주고 길을 알려줘야 되는데, 정작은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도 꿈도 없고 어디로 가야 될지 길도 몰라가지고 헤매고 있으니 어떻게 후세에게 꿈을 이야기하고 또 길을 알려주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꿈이 있어야 열정이 생겨납니다. 꿈이 있어야 열정이 생겨나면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열려져요. 요엘 선지자는 지금 예언이다, 환상이다, 꿈이다 라고 구분을 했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비전이다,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들의 교회와 어른들이 후세들을 위해서 비전을 심어주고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지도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후세들이 활기찬 인생을 살아가서 각자 인생의 정점에 다다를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하는 것이 우리들이 존재하는 이유인 거죠. 왜 이렇게 해야 합니까?
요엘 2장 28절 찾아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지금 사도행전 2장 17절에서 이야기했던 말씀의 근거가 바로 요엘 2장 28절이죠. 그 후에, 즉 종말의 때에 내가 하나님께서 내 영, 즉 하나님의 영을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리니 그렇게 되면 너희 자녀들이 장래의 일을 말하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늙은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늙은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자켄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제 아시겠어요? 꿈꾸는 자켄. 예. 그런데 이 자켄이라고 하는 것은 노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는 원로, 장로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자켄이라고 하는 표현은 회색 수염을 이야기할 때 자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바꿔 얘기하면 나이가 많고 덕이 높으며 지혜로운 사람을 일컬을 때 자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단순히 나이만 많은 것이 아니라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존경할 만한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2장 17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라고 했을 때 단순히 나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이도 많지만 덕이 많아서 젊은이들이, 자녀들이 본받고 따를 만한, 그러면서도 지혜로운, 아니 늙은이가 뭐 알아? 그게 아니라 연세 드신 분들이지만 삶의 지혜가 있어서 찾아가서 조언을 구하고 젊은 사람들이 머리를 조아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자켄이다라고 하는 거죠. 바라기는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다들 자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이에 많고 적음을 떠나서 젊은이들이, 자녀들이 존경하고 덕망이 있으며 지혜로울 수 있는 그러한 자켄, 그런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그러면 노인에게 꿈을 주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목사님, 저도 자켄 되고 싶어요. 그런데 자켄이 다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켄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은 꿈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여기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라고 한 얘기는 바꿔 얘기한다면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도록 하신다라고 한 얘기인데, 그 소원을 주시는 주체가 누굽니까? 누가 주세요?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주실 때 먼저 그 복을 원하는 소원을 먼저 부어주시는 거예요. 즉 꿈부터 우리의 심중에 두십니다.
예를 들면 75세의 아브라함에게 자손과 민족 번영의 꿈을 먼저 주셨어요. 80세의 모세에게는 독립의 꿈을 주셨습니다. 85세의 갈렙에게는 헤브론 정복의 꿈을 주셨어요. 젊은이 10대의 그 요셉에게는 가정과 국가를 이끄는 지도자로서의 그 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꿈을 주시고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꿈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소원을 주셨을 때는 반드시 소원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꿈을 주시고 소원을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성령의 강림으로 인해서 일어난 그 대표적인 현상이 하나님의 뜻이 자녀 및 젊은이, 늙은이 구분 없이 넓고 풍성하게 전해지고 퍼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구약에도 분명히 성령의 역사가 있었어요. 창세기 1장 1절에서 시작해가지고 3절에 쭉 보고 하면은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태초부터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함께 만드시고 함께 이 세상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 외에도 사사시대 때도 그렇고 또 믿음의 선진들을 봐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으로, 거룩한 신으로, 즉 성령으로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지도해 주시기도 했던 것입니다. 구약에는 성령이 안 계셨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구약시대에는 성령의 임재가 제한적인 사건과 특정 인물에게만 나타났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성령을 누가 주셨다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랬거든요. 그 내가는 바로 하나님께서 내 영으로, 즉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은 무엇이냐? 루하. 히브리어로 루하. 이 하고 나오는 이러한 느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명, 생기, 즉 루하를 불어넣어 주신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에는 이렇게 특정한 사건과 특정 인물에게만 이 성령께서 나타나시고 역사하셨는데 새 세대에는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언, 환상, 꿈이라고 구분을 해서 표현을 했지만 특정 대상을 향한 특별 계시로서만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알게 하신 거예요. 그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도 성령을 사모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고 성령께서 임하셔서 주의 종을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지금 내 속에서 말씀을 알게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이게 있을 수 없는 얘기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모든 사람들에게 2025년 8월 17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까지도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며 꿈을 꿀 수 있도록, 그래서 비전을 알고 길을 알도록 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성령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바라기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이 어떤 부흥의 기간, 기도원에 올라가고 그런 때만이 아니라 늘상 초기 교회의 성도들과 같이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길을 잃고 헤매이는 그러한 이 세상 속에서 정말 비전을 갖고 내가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알며 후세에게 그 길을 지도해 줄 수 있는 꿈을 꾸는 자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꿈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도 꿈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노인이 된다고 해서 꿈을 포기해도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이 미국의 사회운동가였던 헬렌 켈러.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볼 수도 없었습니다. 듣지도 못했습니다. 말도 못했어요. 그렇지만 그녀는 꿈을 접지 않았다고요. 오히려 이러한 삼중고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인권운동과 노동운동 그리고 사회운동에 앞서는 그런 지도자가 됐습니다. 헬렌 켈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꿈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면서 불쌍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불행한 것 같지만 인생에 꿈과 비전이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더 불쌍하고 더 많이 불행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눈을 뜨고 있고 잘 듣고 있고 말도 많이 하면서 정작은 꿈이 없어서 비전을 찾지 못하고 길을 몰라 헤매이는 그러한 불쌍한 사람, 불행한 사람이지는 않으신지요. 바라기는 좀 전까지는 그랬다고 할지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들이 꿈꾸는 자켄 되어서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를 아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꿀 수 있습니까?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바로 성령 충만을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회색 수염이 많아질수록, 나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켄이 되는 그것이 아니라 덕망이 높고 지혜가 넘쳐야지 자켄이 되는 거예요. 겸손히 자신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오는 그러한 자켄들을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꿈을 꾸게 하신 것입니다. 자다가 꾼 꿈 말고 성령을 통한 꿈을 꾸면 우리의 여생이 기쁨의 삶과 감격의 노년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꿈꾸는 노인들은 성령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 얘기했어요? 예언을 하게 된다고 그랬어요. 바꿔 얘기하면 환상을 보고 꿈을 꾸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예언은 꿈이 없고 길이 없는 그 세대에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을 참 길로 전하고 말해주는 거예요. 자켄은 세월만 보내면서 황혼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고 해서 자켄이 되는 것이 아니라고요. 오히려 꿈이 없고 길이 없는 후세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잠언서에 보면 지혜자는 이야기했죠. 너희들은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그리하면 그들이 늙어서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 일을 누가 해야 될 일이에요? 자켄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먼저 꿈을 가져본 사람, 길을 찾아본 사람, 그들이 길을 찾지 못하고 비전을 알지 못하는 그 후세에게 마땅히 행할 길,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의 길을 알려주고 나눠줘야 되는 것입니다. 노인들이 먼저 꿈을 꾸기 시작할 때 자녀들도 예언을 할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비결은 자기 인격 과시 또는 경로 사상을 강요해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젊은이들이 노인 공경하라고 그렇게 호통친다고 될 것이 아니라 정작은 우리가 오늘날의 자켄이 되어서 젊은이들이 어르신들을 공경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노인은 삶이 빨리 지쳐요. 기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수면의 질도 낮고 하다 보니까 정작은 깊은 잠을 못 자죠. 그러나 꿈꾸는 노인은 어떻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요. 꿈꾸는 노인은 활력이 넘칩니다. 팔짝팔짝 뛰어다녀요. 오늘 본문에 성령 충만한 그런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저 사람들 대낮부터 술 취해서 아침부터 술 취해가지고 돌아다녀. 그런 소리 들을 정도가 아니었습니까? 꿈꾸는 노인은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그로 인해 보람있고 삶의 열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꿈꾸는 노인, 성령 충만한 자켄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